안녕하세요, 청년부 여러분. 2월 첫째 주 청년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설교 시리즈 안내드립니다. 2024년 첫 번째 설교 시리즈는 산상수훈 제자 걷고 보니 행복이더라입니다. 예수님의 제자들은 세상과는 다른 하나님 나라의 행복을 누리는 복된 자들입니다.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발자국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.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여러분에게 풍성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. 교회 표어 안내드립니다. 2024년 교회 표어는 렉티오 디비나입니다. 청년부에서는 순별로 2월 첫째 주부터 12월 둘째 주까지 총 45주 동안 그리스도 중심으로 성경을 읽으며 전체를 일독합니다. 말씀을 읽으면서 성경에 기록된 원래 목적과 의미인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경험하며 복음의 깊은 은혜를 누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. 다음 주 순모임 안내드립니다. 11일 주일엔 순모임은 하지 않고 예배만 드립니다. 예배를 통해 풍성한 은혜를 받으시고 가정으로 돌아가서 은혜를 나누며 행복한 명절 보내세요. 18일 주일엔 예배 후 순나들이로 진행됩니다. WPW 운동 안내드립니다. 1월부터 2월은 WPW 중 worship 예배 집중 기간입니다. 온 마음을 다해 예배 생활에 집중하는 청년부가 됩시다. 덜더 운동 헌금 안내드립니다. 오늘은 덜더 헌금을 합니다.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한 달 동안 덜 먹고 덜 마시고 덜 보며 더 선교와 구제의 마음을 모아 적극적으로 순종하며 동참합시다. 이번 주 글로리홀 정리는 문희찬 순장님 순에서 섬겨주시면 됩니다. 이상 청년부 소식을 마치고 박요셉 목사님 나오셔서 헌금기도 해주시겠습니다.